어, 너가 안드리와요? 자, 너 소개할 수 있어? You can introduce Korean language? 안녕하세요. 저는 9살 유치원 학년 안드리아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9살, 9인 c l o c 락 저기, 받 킨더 가든. 어, 킨더 2? k 1, 2. 킨더 저 스킨더 트어 가자. 응. 음. 에이. 아참 안홍빵 먹고야. 아마리아 슈퍼마리오 예 네, 맞아. I remember now. 아, 자 아. go inside. 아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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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 안드리아. 예 일반적인 어, 부엌이네요 부엌 하고, 아직도 여기 열기가 있는 거 보니까 그런데 부엌 정지 치고는 굉장히 깨끗하게 하네아 밑에서 쿠킹을 하고 위에는 불을 떼지 않네요 어, 어 이쪽 방인데 Where is your house? 아 여기 아, different 만 Here is your mother and father's 하우스 아. 어. 자 여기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자 사인 인사인 로 어. 헬로 어 아빠도 있었네 헬로 아스테파더 아, 어. 어. 그러면 안드리아 리얼파더는 음. no? where is a n d r separate s e separate. 그러면 안드리아스 애지 댓웬유 세퍼레이트. 안드리아스가 복사 양파야. 오안. 드리아가 3살 때 헤어지고 그러면 시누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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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안드리아가 넘버원. n no, 찰린. 찰린? 찰린이. 어? 들어가, 일로 Three. 와봐. 어, oh, 그러니까 찰린이 얘가 넘버원. Oh. How old are you? 10. 그 다음에 너는 9. 그 다음에, 그러니까 찰린이 넘버원, 안드리아 넘버2그 다음에? 라파엘. 음, 라파엘. How old are you? 식스. 어? 식스. 자, 식스. 어, 그다음에 여기 여기 분소. 연 게스트. 예. 영어로 얘기하라 듣는 거. 하 올데이 원? 그러면 11 m o n 아, c o m i n 에 어. 그러면 지금 uh, your <웃음> uh, <웃음> <안 옹뚫어봐>. 아, your l i 아, 안운 들어 봐. Construction. Uh, to, but today is no work. Um, what kind of m a s o n Carpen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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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carpenter. 그러면 how about mama? No work, just a housekeeper? Uh, housewife. 아, uh, housewife. 그러면 지금 현재 you use battery? Battery. Uh, how about water? 워터 t e r w pump where you can carry water 아 미네랄 말고 이거 i n e r a l ah to be truck to be truck yes hose okay hose i 펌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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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s a 버터 y w a t e 그래서, 여기도, 그럼 다 그럼 엘라, 엘라도 also your house yes, sir. 오, 다. 아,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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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여기도, 여 여기도, 여기도, 여기어 여기도, 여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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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and you 기도 여기도, 여기아사와도 토탈 도스기도여기어 아. 후회돼봐. 편 see? 아, 어, 이모스키트킬러 있어야 되지. 밤에 잠잘려면은뭐 <laughs> <laughs> 옷장도 없고, 여기 뭐 캐비넷 비슷한 게 하나 있는데, 이거는 그냥... 어, 이렇게 쓰는 거고. 집있고 뭐. 예 살림살이가 없어요. 살림살이가 뭐 있을 살림살이가 없네요 그냥 그냥 어 여기 조금 옷이 있는데 여기 옷을 이제 이렇게 개서 이렇게 얹어 놓고 어 이거 이거 후스알렛후스알렛요 와이프 어 마라밍 빼라 풀 불당이야 불당 그 다음에 그 집도 있고. <laughs> 음. 그러면 유크 하우 매니데이스 워크, 노르말리 하우 매니데이스 워크, 펄 파이브데이스, 와니 파이브데이스 워크. 히히 워크. 아까 나 카라 씨 만나 네 마라 갔는데 먼저 떄? 네마 우리 언놈. 파이브 오 세. 아주 일을 열심히 하네 근데 하필이면 왜 오늘이 쉬는 날이야? 응? Why oh, today is not h r No, here. Yeah. Okay. Um. CR? No CR. How to do? Where? <웃음> Outside there. Outside. <웃음> Outside <웃음> 아. Now t s like a sea idea. It's a big sea idea. It's a big sea. It's a big e a i t g sea. It's a b i sea. It's a big sea. g sea. i e a It's i g e a i t t s e a i a b e a i g sea. e a i a big sea. It's a big sea. It's a big sea. It's a big sea. 바테오리스노 세프 땅크 저스 이메이진 CR 이네 뭘딴데뭐 예, 나갈 데가 없어요 딱 요렇게 요 집이네요 자 그러면은 자 살라마 뽀님이 주시는 안드리아 어 살라마 뽀님이 주시는 요얼올라완스완 따우자 <laughs> 손님 어, 살라마뽀 자체가 감사하다는 얘기 아니야? 더블 어 더블 살라마뽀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똑같은 말이잖아 <laughs> 어잘 어, 있어 그러면 Who is your s t u d e n 안드리아 날랑? <laughs> 아, 안드리아 날랑? <laughs> o n 안드리아? Students, 아니 h e 안드리아 안드 o n l 알았다. You can read now. She can read well. No? 어, 열심히 공부해. 음. 나 바이바이. Bye. 바이. 어, 바이. 아, 땡큐. 민진 님께서 주시는 너의 이거 allowance야. You use this money for buying school supply. 뭐 네. and then your allowance. 예. 저 정진 님 감사합니다. 오, 갔다 오자냐. 어. 빨리 학교 가 늦겠다. 빨리 유 해프너 고등학 바이바이. 조성진님이 주시는 노 o 버 e m b e 포따우전 먼슬리 도네이션. 진님감사합니다 조성진님이 주시는 Your p s t i n g y o u 어, 유 이건 레코딩 해야 돼요. 레코딩. 자, 두따 r 조성진님, 서장님, 감사합니다. 네. 레코딩. 조성진 예. 감사합니다. 예. 또 이것도 조성진님이 주시는데 이거는 아, 클라스룸 아, 그 스낙피피 네. 예, 조성진님이 주시는 완따 우전 조성진님, 그러면 조성진님이 뜰이 따우전 주신 거예요. 토탈 그죠? 어, 토탈 뜰이 따우전 주시고 그다음에 아, 조성진님이 유어 숙센트. 10 t e n s e c 1 0 e a c o u n d t e y e a e a o n r 12 1 12 12 12 2 12 12 12 12 12 12 12 12 1 12 12이2 12 12 12 12 12 12이12 12 2 a 라완스 w a n 라완스 김병룡님이 주시는 티처 엘라 h 라완스 l <laughs> 이브 a 드레드 김병룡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유어 스튜 s 트 u d e n t i t 200 김병룡님의 투언 걱정마 never mind i'll r e c o r d i n 김병룡님이 주시는 200 it's your s t u d e n 김병님 감사합니다 자, 보우. 보우님이 주시는 건데 요거 밀크 요거 두봉다리는 여기다 킵 해놓고 어... o 데이 d 타임 o n 탁 돌려 you are spent ok? 어, you also you need m i l 하고 자 이건 보우님이 주시는 you 카 r 지 어, encourage 많이 o n 보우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t h i 는유 n 클라스룸 네, 예, 클라, 클라스룸, 투다우전. 예, 이거, 저, 맛있는 거 사먹으라고. 어머님, 감사합니다. 자, 그거는 레코딩 해야 돼. 투다우전은. 응. 음. 아이, 참, 적어줄게. 기분이 아까 됐 페이퍼 예, 또, 이것도 적어줄게. 하고, 엄마하고 했는데. 그동안에, until now, 후니님 helped your daughter, my, my. 예, my, m But this time is, 서포팅 라스트 라스트 타임이요 훈이님 디사이드 스탑 서포팅 에.. 훈이님 이먼스리 도네이션 2,000에다가 어디셔널 어디셔널 4,000을 4,000 마이마이 uh, 훈이님이 주시는 디스 uh, 먼스 그 다음에 이제 언틸 디스먼스 스탑이니까는 4,000원을 아이고 시끄러워라 4,000원을 어디셔널로 주셨어요. 엄마가 받으세요 예, 자, 감사합니다. 예. 이제 도네이션이 끝났어요 <laughs> 그래도 어, 돈 포켓 2분도 스타프 서포팅 돈 포켓 언틸라우 후니 님 is half your family 마라미 예선 포켓 is 아 땡크 땡스풀 마이마이 아 마이마이 요 스튜던트가 여기 히얼 스튜던트 아 그래요 자. 많아 <laughs> 예. 아날딩도. 어. 마 여기 그러면 이거부터 한번 했다. 지주바이 솔라 웨열 아, 여기 여기 솔라. 샀구만 잘했네요. 어. 솔라 사고 오룩한 오로칸. 어, 오룩한도 샀네. 예, 샀어 올레디올레디 오케이, 오케이. 잘하셨네. 예. 잘하셨어요 오로칸도 사고 <laughs> 그 다음에 너네 구구단은 어떻게 되나 보자 세븐 타임스 에잇 식스 타임스 나인 나인 타임스 파이브 얘기해봐 나인타임스 파이브 자유 스터디 Calculation. You study yes, multiplication table, okay? 왜? 아야오모? Yes, I do. You remember? Yeah? Multiplication. Yes, I do. Um. 자, 그러면 쉬운 거 한번 해보자. 6 times 2? No, no. 그럼 5 times 8? 자 공부해야 돼요. 그러면 아날린, 세븐 타임스 뜨리, 에이 타임스 라인, 유스터디 올소, 오케이, 챌린 올소, 챌린 메이비 올소, 라이크 유, 데이, 시, 캘나리 멤버. 예, 네. 자 아날린 유어하우스 바이 언어도 솔라. 어 잠깐만 여기 있어, 여들어 있어. 아저씨가 잠깐 보고 올게. 여기 하나 있고, 할로우맘. 어, 어여기하나샀네 유보트 오르칸 올쏘 오르칸 유바이 오르칸 유보트 오르칸. 어디 있어, 웰? 유보트 오르칸 오르칸. 나사랑은 오록한 이거는 이거 뉴 보트 뉴 브라뉴 디스한 웬뉴 보트 디스한 니료가 저기 가서 아날리나 아, 아 여기 물어봐봐 아날리나한테 아날린저 스몰 그 블라칼라 오록한웬뉴 바이드 웬뉴 보트 댄 아 저기 그럼 솔라하고 같이 샀어? 솔라엔 오로칸 아그 스몰이라도 샀네 예 사라는건 다 샀습니다 그런데 이제 구구단이 안돼 멀티플리케이션 스터디 넥스트 타임에 아일체크 멀티플리케이션 그러면은, 아 어, 누가 주시는 거지, 이거? This one? 어, 자, 조성진 님이 주시는 노벤버 챌린 대신에 엄마가 받으세요, 엄마가. 주승진님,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요번에 어디셔널, 조성진 님이 주시는 어디셔널. 네, 주승진 응. 예, 예, 그러면 감사합니다. 각자 이치 투 따오전이 되는 겁니다. 어, 여기는 이 이동, 동네는 예. 첼린하고 알라이자, 아날린 이거 알라이자? 어, 알라이자, 첼린, 아날린은 이렇게 해서 1,000에다가 어디셔널 1,000 이렇게 해서 지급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솔라하고 오라콘들은 다 추가적으로 구입했습니다. 문제는 구구단이 안되고 있어서 다음에 방문할 때까지 구구단을 멀티플리케이션 멀티플리케이션 챌린 챌린 멀티플리케이션 챌린 챌린 예 챌린 멀티플리케이션 예좀 부탁합니다 예, 바이바이 네. 조조야 자 니콜 자 누가 주시는 거야 요 올라왔어 신호 <laughs> 어 아니야 후이스비어 <laughs> 스폰서 <laughs> 어, 박성래 아저씨가 주시는 거야. 알았지? <laughs> 너가 조조네요, 조조. 오조조도 어, 얘가 조조야. 이 응. 사이즈? 어. 아빠랑 가고가서 빨리 맛있게 먹어. 기돌이님 어, 금금님 감사합니다. 금금님 <laughs> 감사하게. 어, 여기가서 맛있게 먹어라. 잘가간 어, 집에가서 아빠랑 같이 먹어. 아빠 있어? 나 아빠 님 아, 아. 어, 빨리 가. 바이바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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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어라안 <목소리> <양반> <목소리> <목소리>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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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인 <목소리> 라인 라인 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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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 라인 라 라인 라인 라 라인 라인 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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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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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병라님 감사합니다 인라 감사합니다 많이 먹어라 <laughs> 그러면은 클라야는 클라야 클라야하고 누구야 그 데이브? 데이빗? 데니엘? 다니엘? 아우 미치겠다 <laughs> 걔들 sometimes you contact them 그래서 그 하여튼, 야, 자꾸 얘기를 시켜야 돼. 만약에 if I call, don't be late, <laughs> 교육시켜야 돼. <laughs>